안녕하세요, 사비입니다. 원래는 영상을 잘 찍었습니다. 아침에 청소하고 아무도 없는 틈에 엄청 아침 일찍 찍었는데 음성이 녹음이 안 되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차피 이렇게 난장판이 된 거 정리하면서 다시 그냥 간단히 찍어볼까 합니다. 택배를 개봉을 하면서 했었는데 네, 음성이 날아가서 다시 찍어야 돼요. 확실히 음성이 좀 중요하더라고요. 이번에 제가 샀던 가죽은 총 4장이에요. 그리고 제가 주로 거래하는 그런 가죽집 중에 한 군데인데 보통 그 집은 크롬 가죽 위주로 많이 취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많이 애용하는 <clears throat> 그런 곳입니다. 좀 오래됐어요, 알고 지낸 지는. 이번에는 슈렁큰 가죽을 샀어요. 슈렁큰 가죽인데 두 가지 종류에 대한 것을 샀고요. 이것 같은 경우는 끌레망스라고 하는 가죽입니다. 우선 제일 기본색인 검은색이에요. 검은색인데 슈렁큰 가죽 자체가 자연적인 수축으로 만들어낸 가죽이다 보니 이쪽 이제 가운데 쪽이랑 벨리라고 불리우는 이 가장자리 쪽에 무늬가 조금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거를 알고 계셔야 되고요. 이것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해볼게요. 이쪽 보시면 이쪽이 쭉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일자로 되어 있고 이쪽이 조금 더 넓게 되어 있는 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좀 넓게 되어 있죠. 넓게 되어 있고 그러는데 자 보자. 보니까 이쪽에 주름이 조금 더 있는 느낌이에요. 이 가로 주름이 있죠. 그래서 이쪽이 목 쪽입니다. 목 부분이고 이쪽이 앞다리 쪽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등, 이쪽이 엉덩이, 뒷다리 이쪽으로 되어 있는데 이 사이즈로 보시면 가늠하실 수 있다시피 엄청 커요. 엄청 큰데 이게 20평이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가죽 같은 경우는 정말 큰 소, 다 큰 소를 도축을 해서 뭐 고기는 고기대로 하고 뭐 하고 그 다음에 그 가죽을 가지고 만들어낸 가죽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전에 토고라고 불리우는 그런 가죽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말씀드렸는데 그 가죽 같은 경우는 조금 작은 송아지를 가지고 만든 가죽이라 생각보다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런데 이것 같은 경우는 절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꽤 있는 편이죠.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카프라고 보통 안 불러요. 뭐라고 했었더라? 하이드라고 했었나? 네, 그랬던 것 같은데 어찌됐든 거세한 숫소를 가지고 만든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정리할 겸 한번 말아볼게요. 사이즈가 엄청 커요. 사이즈가 엄청 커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보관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가죽 같은 경우는 제가 1.3mm 두께로 PR을 했습니다. 원래는 더 두꺼운데 저는 이제 보통 보강을 넣고 안감을 넣어서 쓰기 때문에 이 정도 두께로 PR을 했어요. 그리고 같은 끌레망스를 구입을 했었는데 이거는 자, 다크레드죠? 다크레드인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전체적으로 고른 편이에요. 색깔 참 예쁘죠? 가죽만 사고 있네요. 지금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네, 이것도 하나 이렇게 구매했고요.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검은색과 같은 사이즈, 거의 비슷한 사이즈의 가죽이고 이것도 끌레망스입니다. 그 뭐 끌레망스라고 하기도 하고 뭐 토고라고 불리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잖아요. 보통 각각의 가죽에 대한 이름이고요. 뭐 어떻게 보면 시리즈라고 할 수도 있죠. 뭐 차로 치면 뭐 BMW로 치면 뭐 3 시리즈가 있다. 아니면 뭐 벤츠로 치면 뭐 E클래스가 있다. 그런 것처럼 그 하나의 시리즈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보통 영어로는 article이라고 보통 많이 표기해 두죠. 그래서 각각의 이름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잘 펴서 돌돌 말아서 정리를 해둬야 됩니다. 빨간색 같은 경우는 확실히 조금 밝은 느낌도 괜찮고 조금 어두운 느낌도 괜찮고 여러모로 전혀 다른 느낌을 줄 수 있는 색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참 보면 볼수록 좀 오묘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이 빨강 다 있고, 그리고 자, 이 가죽은 뭐냐면 네곤다라고 하는 가죽입니다. 네곤다도 shrunken 가죽 중에 하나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한 장이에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끌레망스와는 조금 다른 느낌이죠. 끌레망스 같은 경우는 정말 큰 소를 가지고 이렇게 절반을 갈라서 만들어낸 가죽이 20평이 넘어가는데, 이 가죽 같은 경우도 20평이 넘지만 이렇게 한 마리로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이쪽이 지금 꼬리 쪽이고요. 이쪽이 등, 여기가 엉덩이 쪽, 그리고 이쪽이 이제 뒷다리 쪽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주름이 조금씩 있는 부분이 목 부분입니다. 상대적으로 이렇게 가로로 주름이 조금 져 있어요. 그래서 이쪽이 목 쪽이고요. 이쪽이 앞다리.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장입니다. 이것 같은 경우는 색상은 에토프예요. 뭐 taupe라고 하기도 하고 에토프라고 하기도 하는 것 같은데 어찌됐든 참 all-time best 같은 그런 색깔 중에 하나입니다. 검은색, 빨간색, 그리고 이런 에토프 이런 계열이 제일 기본인 색이기도 하죠. 거기에 탄색까지. 그래서 이것도 1.3mm 두께로 해서 했고요. 지금 이것 같은 경우는 같은 shrunken이지만 이 그레인이라고 하는 이 모미의 느낌이 조금 많이 다릅니다. 왜냐면 수축하는 정도나 뭐 방법, 그리고 만드는 tannery의 기술 이런 거에 따라서 다를 수 있어서 그런 차이점들이 있어요. 이것도 제가 이렇게 말아서 정리를 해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샀던 색이 이 색입니다. 같은 네곤다 가죽이고요. 1.3mm 두께로 PR을 했습니다. 다크 퍼플이에요. 보라색 가죽이 좀 흔치 않은 것도 있고, 있긴 한데 예쁜 컬러 찾기가 좀 쉽지 않아요. 보라색이. 특히나 조금만 밝아도 이게 호불호가 너무 명확히 갈리는 색깔 중에 하나라서 그랬는데, 이 가죽 같은 경우는 확실히 톤 다운이 돼 있어서 참 괜찮은 톤이고, 이렇게 약간 무광인데 톤 다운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약간 오히려 너무 확 진한, 정말 진하디 진한 보라색이면 참 예쁘더라고요. 그런데 조금 밝은 느낌이면 아쉬운 그런 색깔이기도 한 그런 색상입니다. 그래서 같은 네곤다 가죽이고 이것도 한 장을 샀어요. 이쪽이 주름이 많다 보니 목, 등, 이쪽이 엉덩이 쪽이 되어 있는 가죽이고, 가운데는 이런 거 흠집 없이 정말 좋은 가죽이에요. 물론 이제 상처가 있을 수도 있는데 뭐 그런 거는 가서 보지 않는 한은 그거 좀 고르기가 쉽지 않으니까, 저는 지방에 있는 터라 서울 뭐 이것저것 바쁘다 보면 서울 안 간 지 좀 됐거든요. 그래도 항상 제가 주로 거래하는 거래처 이제 사장님들이 잘 챙겨주셔서 그래서 조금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것도 돌돌돌 말아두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제가 정리를 해두고, 어찌됐든 처음에 찍었던 영상에 음성이 날아가서 다시 정리하면서 찍어봤는데 이런 가죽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